알고 보면 이해되는 수소충전소 이야기. 수소충전소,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
다른 친환경 에너지도 많은데 왜 수소인가요?
수소는 지구 표면의 70%를 차지하는 물로부터 만들어지는 무한한 에너지원이자 오염물질을 생성하는 화석연료와 달리 부산물로 물만 남기는 친환경 에너지원입니다. 다른 에너지원과 달리 기후 조건과 무관하게 가장 안정적인 설비 운영과 양질의 전력 공급을 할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손꼽힙니다. 현재 에너지원의 97%가 수입되는 반면 수소는 관련 기술의 국산화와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통해 에너지 자립도를 높여서 지속 가능한 친환경 수소 경제 생태계를 형성할 수 있답니다. 수소 충전소는 어떤 방식으로 수소를 수급받아 운영되나요? 수소 충전소는 외부로부터 공급받는 운영하는 저장식과 자체적으로 생산해서 운영하는 제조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저장식은 기존 주유소처럼 연료 이송 차량이나 파이프라인으로 수소를 공급받습니다. 제조식은 수소충전소에서 우리나라의 강점인 천연가스망을 활용해 천연가스로부터 수소를 추출하거나 물을 전기 분해해 수소를 생산합니다. 이외에도 다른 연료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융복합형 수소충전소, 컴팩트한 설비의 패키지형 수소충전소 등도 있습니다.
수소 충전소의 안전관리 어떻게 이루어지나요?
우리나라는 수소경제 형성을 위해 세계 최초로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안전관리법을 제정하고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안전과 기술 경쟁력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수소충전소의 경우 주요 설비인 고압 압력용기 및 안전밸브 등은 관련 관리법과 의무인증 등을 통해 검증하고 있으며 가스 누출 검지 경보장치, 화염 감지기, 온도 압력 센서 및 인터톡 등 3중 안전장치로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안전관리자가 충전소에 상주하며 주택 및 보호시설과의 충분한 안전거리 확보 등을 통해 안전기준을 준수하고 있습니다. 세계에도 프랑스의 에펠탑 주변, 일본의 도쿄타워 주변과 건물 밀집 주변에 수소충전소가 설치돼 국제적으로 그 안전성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. 국내 수소 충전소의 현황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? 2019년 기준 우리나라의 수소 충전소는 전국에 34개소가 설치 운영 중입니다. 정부는 2040년까지 전국 266개 시군구에 최소 1기의 수소 충전소를 구축, 15분 내 충전소에 도달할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확대 설치할 계획입니다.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2019년에는 수소에너지 네트워크가 출범하는 한편 충전소 설립 관련 규제를 10건 이상 개선하고 그 상징물로서 국회에 수소충전소를 개소하였습니다. 수소충전소의 자세한 현황과 정보는 H2 코리아 홈페이지 및 하이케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수소충전소의 외국 사례도 알려주세요.
2019년 7월 기준 전 세계에서 운영 중인 수소충전소는 379개이며 점차 확대될 전망입니다. 미국을 비롯한 독일, 중국, 일본 등 세계 주요 선진국들은 수소경제를 선도하기 위해 2030년까지 수소전기차와 수소충전소의 보급 계획을 수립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답니다. 아하! 그래서 수소충전소가 필요하군요. 수소충전소를 일반 주유소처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많아지는 날을 기대합니다.